안녕하세요. 수혜명 기크루트입니다. 어제 일요일에 만난 구독자분께서 제가 일하는 방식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사일 월요일 직장 생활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겁니다. 어, 여기가 어디냐 하면 제가 사는 곳에서 방금 출근하기 위해 나온 길입니다. 에, 사업빚을 갚고 있기 때문에 숲속에 살아요. <laughs> 출근할 때마다 주차장까지 가는 길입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실 포인트는 제가 다니는 회사의 이야기와 제가 일하는 방식, 방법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잡플래닛 점수예요. 어, 제 외모와 패션은 자주 보셨으니까 이쯤에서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 입니다.
베이롱,
제가 이름 붙였고 열세 살 정도 되었습니다.
베이롱, 베이롱아, 베이롱.
작년에 산 트랙스입니다. 저는 제 소유의 이름 붙이는 걸 좋아하는데 얘 이름은 썬더예요. <laughs> 이천십삼 년에 타고 다니던 자전거 이름도 썬더였습니다. 유치하죠? 알아요. 산 아래라 습기가 많아서 닦아주지 않으면 앞, 옆이 아예 안 보입니다. 출발할게요. 회사 출근 시간은 아홉 시까지입니다. 팀장급은 여덟 시 반까지 가는 것 같은데 저는 뭐 팀장이 아니니까 아홉 시까지만 가면 됩니다. 만 여기서 제가 일하는 방식 하나 오픈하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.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작업을 회사의 일로 만듭니다. 그러니까 업무의 자율성에 관련된 문제예요. 제가 하고 싶은 일이 공식적으로 회사의 업무가 되었으니까 시간과 상관없이 빨리 하고 싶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일을 아침 일찍 가서 시작합니다. 보통 일곱 시 이십 분에 출발해서 일곱 시 사십 분쯤에 도착해요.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어서 직접 만든 일을 하러 가는 거니까. 김포에 살고 일산으로 출근합니다. 김포대교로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. 오늘 오후에 외주 관리하러 외근을 가야 해서 이 길을 또 반대쪽으로 타고 갈 겁니다. 아직 이른 시간이라 차가 많이 없죠? 에, 도착했습니다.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대고 있어요. 이 건물의 한 층을 전체 쓰는 회사라서 입사 후 이틀 뒤부터 주차 승인을 받았습니다. 사무실에 앉으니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올라오는 엘리베이터에서 이사님이랑 같이 올라왔는데 저 입사할 때 면접관이셨던 분이라 많이 어려운 분은 아니에요. 어떤 작업을 공식적인 업무로 만들었길래 이 이른 시간에 출근했을까요, 제가? 회사 웹툰, 사내 웹툰입니다. 사 컷만 하고 매일 그려요. 매일 여기저기 올리고요. 네이버 웹툰에도 매주 일 회씩 올리고 있는데 알려드릴 순 없습니다.
오전에 한 업무를 업무일지에 정리했습니다. 오후에 외주관리 외근을 나가면 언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거든요. 혹시라도 현장 퇴근하게 되면 이 오전 업무가 제 오늘 업무의 전부일 겁니다. 오늘 외근은 라디오 음원 광고 녹음 현장에 가는 거고요. 삼십 초 음원 광고 대본 작성, 외주사 선정, 업무 미팅, 견적 조율, 일정 관리, 계약서 제작, 날인까지 하고 녹음 날짜에 현장에 가는 겁니다. 어, 가서 하는 건 사실 별거 없습니다. 워낙 전문가들이 작업하시는 거니까요. 그래도 현장에 직원 하나가 가 있는 게 정석이고 혹시 모를 디테일한 작업에서 회사의 목소리를 현장에 요청드리는 것도 일이거든요. 외주사가 초능력자분들이시면 현장 구경을 하는 것만으로도 일하는 겁니다. 아, 이번 외주사는 첫 거래하는 곳이라 작업 능력 현장 검증도 회사에선 필요한 부분입니다. 근데 여기 믿고 외주드리는 유명한 음원 제작사예요. 카피 라피더 음악 만드셨고 헐리우드 영화 음악, 비비씨 다큐 음악 등 다양하게 작업하십니다.
제가 읽을 거예요, 사운드를.
에, 여기 삼십 초 퀴즈쇼 부분을 너무 스무스하게 넘어가셔서 조금 타이틀처럼 발성해 주시기를 부탁드렸습니다. 잠깐만 같이 들어보실까요?
자, 삼십 초 퀴즈쇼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
성우분들이 너무 유명한 분들이고 빨리 녹음이 끝나서 네 시 반쯤 회사로 복귀했습니다. 일산에서 서울 금천구까지 오가는데 한 시간 반씩 걸리네요. 유류비 지출결의서 쓰고 결제판에 올려서 제출드리면 현금으로 주시거나 입금을 해주십니다. 외부업체 업무 미팅 하나 간단하게 참석했고요.
내가 안 보시면 일억 십삼 월.
미팅 끝나고 매일 회사에서 주시는 요플레 먹고 퇴근했어요. 칼퇴근하고 집에서 밥 먹고 영상 찍어요. 추석 때는 한우 세트를 스티로폼 박스로 받았습니다. 어느 날은 별다른 이유 없이 포도 박스도 받았고요. 어제는 아로니아 큰 봉투로 가져왔습니다. 월급은 제가 지금 두 달째니까 첫 달 월급 한 번 받았고요. 월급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입금 받았습니다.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보다 연봉 더 높여서 다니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제가 다니는 회사라고 좋은 이야기만 했거나 오늘만 칼퇴근하는 걸 매일 칼퇴근한다고 구라를 친 것도 아니고요. 담백하게 하루 종일 있었던 일들 녹화해서 영상 만들었습니다. 어떠신가요? 월요일 치고는 굉장히 평범하죠? 자, 이제 퀴즈입니다. 제가 다니는 이 회사 잡플래닛 평점 몇 점일까요? 정답 한번 맞춰보세요. 오늘의 결론 뒤에 스크린샷 띄워놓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결론은 잡플래닛 평점이라는 게 내 인생을 기준으로 쓰여진 게 아니라서 믿을 것도 많지만 다 믿을 것도 아니라는 거.